Q 찍었네. 이러면 E 찍고 좀 패고 싶은데? 거리 안 주겠죠, 당연히? 너 Q밖에 없잖아. 오케이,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야, 얘 배치기를 안 찍었네. 그럼 딜교 당해야겠지? 아, 이게 맛? 아, 야, 이거 좀 에반데? 에, 바보, 그거 분신인데. 이러면 6렙에 서로 킬각임, 지금. 비에고 오는 것만 조심하고. 야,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영약 빨고 그냥 궁을 쓰는 거임. 그라가스를 잡는 거임. Hi. 으차! 아! 아쉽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이것이 바로 top 차이죠. 레오나님 너무 성급했어. 지금 용이 1분이잖아요. 그러면 살짝 빠르긴 한데 overfarming 할만은 해요. Overfarming해서 턴 당기겠습니다. 오케이, 비에고 아래인 거 확인했죠? 그라가스야, 너 내려가면 손해 진짜 많이 본다? 그라도 지금 안 타고 여기 있으니까. 지금 그라 여기 보였거든요. 내려가려고 하면 개손해예요. 아야, 너도 오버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래, 오버할 때는 마도버만한 전략이 없긴 하거든. 야, 그래, 물체야 좀 와봐라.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내가 먹을 수 있는데. 아, 그래도 잘했어? 아니, 여기로 가. 한타 해도 난 괜찮을 것 같은데? 일로와. 천천히, 천천히. 저거 살짝 피해주면서, 비에고 봐주면서, 살짝 빼주면서, 얘 잡아주면서. 야, 얘 변신한다. 아, 나 이런 변신하는데 나로? 아, 야, 비에고 옷 갈아입는 거 이거 어떻게 하냐. 어? 야, 이거, 야, 얘를 잡자. 한타해, 한타해. 여기서 한타해.
아, 아쉬운데 이거라도. 야, 이거 밀자. 아, 뭐야, 왜 내가 맞아. 아, 비에고 아쉽다. 간다 얘들아. 나이스 카이사. 흠! 야, 막아. 몸으로 막아. 짜짜짜짜짜짜짜짜짜. 나이스. 용 가고 나는 미드. 굼 드라 굼 드라. 그래, 이럴 줄 알았어 임마. 도망가면 어쩔. 나이스! 아, 불치야 리신아 고맙다. 나 진짜 무서웠어. 와, 이거 내가 잘렸으면 살짝 위험한 그거였거든요. 비에고 약간 마음 급해진다 이거. 아, 이거 안 해? 아야, 근데 안 한다는 거 같은데? 오케이, 안 한대, 안 한대, 안 한대. 오케이, 안 한대. 얘네 바로, 야, 바로인데 치는 거보다 한타 해야 될 거야. 아니, 야, 한타야, 한타야, 이거 한타 해야 돼. 우리 왜 이렇게 갈려? 야, 그게 될 리가 없잖아. 이 자식! 마무리 좀? 버텨야 돼. 아, 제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우, 카이사 고생하는 거 봐라. 르블랑아, 걔 마나 없어. 나이스. 이거 완전 거는 거는 살짝 위험할 수도 있긴 한데. 그래, 그런 식으로 교란 한번 떨어주고. 뭐야, 이거 왜 맞아. 얘들아, 슬 걸게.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야, 지리게 궁 돌렸어. 이제 마무리만 너희가 하면 돼. 나이스. 비에고도 잡았고. 이러면 질 수 없어요. 절대 안 져요. 이제 하나 있는 변수가 제가 좀 빨리 터져서 비에고가 제 몸을 먹는 거였거든요. 근데 비에고를 애들이 잘 죽여서 나이스. 죄! 뼈방 안 들었다. 이러면 1렙 싸움 할만해요. 잠깐만. 평타를 치고. 난 뼈방이 있으니까. 얘 뼈방 없잖아요. 이득이죠. 다시 가도 돼요. 근데 이건 짧게. 왜냐면 이제 반격 돌아요. 잭스야, 너 50 많이 안 만나봤구나. 뼈방을 안 들어? 뒤에 뒤잡고 싸워.
컷! 죽었지 임마. 나이스. 너? 나한테 안 돼. 한 대 맞춰주고. 오케이. 지금 이제 살짝 살인인 척 하다가 이 돌면은 바로 앞무빙? 뭐야 너 네가 이길 줄 아는 거야? 나 갱인데 임마. 근데 이제 반격이 돌았어요. 지금은 져요. 아주 이성적인 친구구만. 어? 아, 야, 이게 맞? 아. 야, 나피리도 왔다. 잠깐만. 아, 얘 튈 순 있어. 여기서 약간 시간이나 끌까? 야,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잭스 못 온다. 호호? 야, 나필이야. 걔가 나한테 까불어? 야, 빨리 얘 좀. 아! 나! 나! 아, 바이피부! 아, 바이피부야, 고맙다. 에, 잭스 라인 다 박히쥬. 허겁저겁 가야 되쥬. 이것이 바로 top 차이. 지금 이제 다음 라인 올 때쯤 각 나쁘지 않거든요. 패시브 없고. 아, 근데 딜이, 와, 진짜 말이 되냐? 야, 너무 탱탱하잖아. 아, 야, 뭔데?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투포 나왔어?
학살 중입니다.
왜 그래? 깜짝이야. 엄청 세게 오네. 근데 개쌤. 잠깐만. 이걸로 이거 무조건 하러 오거든요? 아니야, 그래, 야, 내가 점화도 넣었어. 죽이자. 그래. 좋았어. 야, 다 밀자, 밀자. 야, 너도 먹어. 같이 먹어, 같이 먹어. 초전화를 사용해, 제이스야. 어! 나이스! 아니, 야, 우리 도망가자. 이거 뭐야, 이거. 잭스 아님 트페. 누구든 도망가야 됨. 아! 아! 아, 야, 큐딜로 죽는다고? 아, 그래, 얘들아, 다 도망가줘. 아, 야. 아, 이게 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어허! 근데 야, 다음에는 나 궁 있어서 내가 이길 수도 있다, 잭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안. 안 미안. 나이스! 컷! 달려이. 오케이, 야, 풀도 뺐어. 나 한 입만. 나 먹으라고? 아니, 감사합니다. 잘하겠습니다. 뭐 누구 있어? 아, 있구나. 도와주삼. 버틸 수가 없네. 미안하다 얘들아. 너희는 할 수 있어. 근데 나는 좀 그랬지만 하자가 있었지만. 풀 좋고? <clears throat> 야, 얜 죽어도 얘네 다 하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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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제발. 아, 야! 내 뒤 잡지 마! 너무 맛있어. 아, 씨! 그래, 너무 맛있다. 야, 이게 얼마야?
당했습니다.
잭스 정도 잡았으면 탱라인 없어서 용은 그냥 할만해. 아타칸 한타도 할만하고. 가자. 미쳤나, 이게. 아씨. 야, 이거 불클. 야야야, 카이사 카이사 카이사. 이 미쳤나, 이게. 발사를 해?
적을 처치
달리는 중? 아, 까비. 나이스. 그거까지?
제압되었습니다.
야, 제이스 안 되면 그냥 이거 가자. Oh, shit. Nice. 잘 밀었고. 야, 얜 조냐 같구나. 와, 씨야, 핑퐁 뭐야, 얘네. 내가 막을게, 얘들아. 막을 수 있어. 아니야. 야, 모르간한테 뭐라 하지마. 우리가 좀만 더 잘했으면. 미쳤나, 이게? 나 50인데? 오! 온다, 온다, 온다. 야, 이거. 그냥, 야, 이거 잡고 봐, 일단. 하나라도 죽여야 돼. 나이스. 그러면 용, 아, 근데, 나피리? 야, 이거 내가 치고 있을게. 미드 좀 푸시해봐. 나피리 걸로 가게. 탈리아 텔 있냐? 야, 탈리아 텔 있다. 읍샤! 와, 씨, 이거. 와! 야, 미친놈 아니야? 야, 내가 먹을 수 있냐? 막타 우리 잘 챙겨야 돼? 읍차! 나이스. 잭스가 날라. 가야 돼, 가야 돼. 카이사! 궁 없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어디 갔어? 아씨. 놓쳐. 아씨, 뭐야, 야, 고연포. 뭐야? 일단 구하긴 했어? 아. 아이고, 까비. 아이씨야. 고연포 안 돼! 따! 아, 좀 아쉽네요. 이거 라인전은 잘했는데 내가 한타 구도 이해를 약간 잘못했어. 그러니까 얘, 이 빌드로 얘 물 게 아니라 딱 들어오는 애들 잡아줬으면 조금 더 좋아.